이십 년 동안 법원 경매를 하다 보면 이상하다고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금액을 높게 써도 계속 낙찰이 안 되고, 또 누군가는 생각보다 작은 금액으로도 조용히 낙찰을 받아가는 장면을 수없이 봐왔습니다. 사람마다 타이밍이 있고 사람마다 그 시기에 맞는 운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도 그런 순간을 기다리는 아파트 중 하나입니다. 부산 동래구 안락동 안진초등학교에서 도보 이, 세 분 거리, 동해남부선 안락역까지 걸어서 삼, 네 분이면 닿는 안락석천 아파트 삼십칠 평형입니다. 한개동 백사십팔 세대의 단지로 연식은 있지만 관리 상태는 무난한 편이고 남향 계단식 구조라 기본적인 주거 조건은 갖춘 아파트입니다. 이번 물건은 일 차에서 유찰되었고 이 차 최저가는 일억 팔천사백팔십만 원, 주변 매매 시세를 보면 수리 상태에 따라 이억 사천에서 이억 육천, 올수리 매물은 이억 팔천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장 방문 당시 점유자는 부재 중이었지만 전기 계량기는 정상 작동 중이었고 현재 거주 중인 사람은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아파트는 대형 평수 특성상 거래가 빠른 편은 아니고 선호 라인도 아닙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경쟁이 과열될 가능성도 크지 않다는 뜻입니다. 경매는 결국 숫자 싸움 같지만 마지막 한 끝에서는 사람의 판단과 그날의 흐름이 결과를 만듭니다. 이 물건이 누군가에게는 왜 안 팔리지 하는 아파트일 수 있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조용히 기회가 되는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순간을 저는 이십 년 동안 현장에서 직접 지켜봐 왔습니다.